자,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좀 해봅시다. 누가 그럼 제일 잘 싸우나? 누가 승리를 제일 많이 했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실패하거나 패배한 적이 없는 분이 누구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싸움의 룰도 다 정해놓으시고, 하, 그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싸움의 룰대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자를 승리의 자리에 앉혀 놓으시겠구만. 이거 너무 당연한 거죠. 우리 믿는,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사고방식이에요, 이게. 성부 하나님께서는 창조주로서 싸움의 룰, 돌아가는 우주의 질서의 룰을 정하십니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그 룰대로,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룰대로 실천하시고 승리하셔서 우리에게 증인이 되어주셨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연약한 사람이나 무능한 사람에게 전능하심으로 함께 하시고 역사하셔서 성자 하나님의 승리를 그 사람을 통하여서 재현하고 다시 한번 증거하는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모든 <laughs> 이 세상의 싸움의 룰, 싸움의 결정적인 승부는 누구 손에 있다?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어떤 경쟁을 하든지 어떤 싸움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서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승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겠죠. 승리하는 것은요, 질 수 없는 싸움을 하는 것이고, 이기는 것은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냥 본능 것 같은 거예요. 어, 이겼어? 그러면 너무 당연한 거. 이겼다, 이겼다, 이게 아니라, 어, 당연하지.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기지 않으면 누가 이기겠느냐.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기지 않으면 누가 이기겠느냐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이기는 습관이 우리의 체질이 되게 하는 게 비로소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이기는 습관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체질이 되게 할까? 이 책에서는 뭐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를 하고 있어요. 어, 뭐 동사, 어, 모든 것을 동사형으로 해라, 쪼개라, 뭐 여러 가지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요, 어, 한 가지로 표, 표현하자면은 뭐든지 동사화해라는 거야. 머리로 하지 말고 마음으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해라. 행동으로.
동사화해라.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동사화하는 이 작업들을 어떻게 해서 이기는 습관으로 만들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기반이어야 돼요. 말씀이 근거여야 되고요. 그러면 그 말씀을 어디로부터 들을 것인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그러니까 예배를 늘 말씀드리죠. 예배 승리는 곧 인생 승리다. 예배 성공은 곧 인생 성공이다. 반대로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예요. 명심하셔야 돼요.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으시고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은혜로 부어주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세요. 내가 누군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만드셨는지가 그 담겨 있단 말이에요. 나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어떻게 만드셨다고요? 우리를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존재로 만드셨단 말이에요. 불안하고 눌리고 찐, 눈치 보고 무서워하고 더듬거리고 이런 존재가 아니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오늘보다 내일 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릴 게 확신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더 힘을 얻고 행복한 거예요. 그게 저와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말씀 속에서 일깨워 주시는 우리의 정체성인 거예요. 그러면은 뭘 우리는 뭘 하면 됩니까? 창세기 이 장 이 절, 아, 이 장 십오, 십칠 절에 정확하게 말씀해요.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첫 번째 그 사람을 지으시고 어디로 데려다 놓으셨다? 에덴의 동산에다가 데려다 놓으셨죠. 저와 여러분을 항상 에덴의 동산으로 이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 내 환경은 그게 아닌데요. 여기는 전쟁터 같고 지옥과 같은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 에덴의 동산으로 만들어 버리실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하면 되는데? 예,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것대로 경작하고 지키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것, 그거 먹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 복잡한 일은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인생의 좌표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나는 지금 어디 있는가? 내가 원래 어디에 있어야 하는 건가? 내 인생의 좌표를 정확하게 찍을 수 있어야 돼요. 또 하나님께서 쳐주신 그 인생의 가이드라인, 천국으로 향하는 그 가이드라인, 하나님께서 영광 나타내실 바로 그곳으로 나를 이끌으시는 그 가이드라인을 정확하게 볼 줄 알고 따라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 그걸 실패를 했죠. 좌표로 잃어버렸고 가이드라인에서도 벗어나 버렸어요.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럴 때에, 그 절망에 빠졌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라는 소망을 또한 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여자의 후손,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여자의 후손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딱 생명처럼 붙들고 따라갈 때에 우리는 구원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요, 예수님 오셨잖아. 부활하셨잖아. 가셨잖아. 우리에게 그 이름의 권세를 주셨지 않습니까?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이 이름을 붙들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 이름을 따라서 살아가면 되는 것이고요. 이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그 나라를 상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면 이기는 습관이 나의 습관이 되게 할까? 두 번째는 바로 기도예요. 기도. 기도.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 예배를 성공해야 된다 말씀드렸으면, 두 번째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 존 칼빈 목사님께서 그러셨죠. 기도는 믿음의 가장 좋은 훈련이다. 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랬죠? 맞죠? 그 이 믿음을 가만히 둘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이 점점 강해지고 점점 자라나게 해야 되는데, 그 훈련이 가장 좋은 훈련이 뭐다? 기도. 기도. 왜요? 기도하면 응답이 오거든. 기도하면 응답이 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응답을 주시게 돼 있어요. 기도해서 응답받는 사람은요, 믿음이 엄청 커집니다. 이야, 내가 이거 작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크게 응답을 해주시더라. 나는 그저 먹을 거 하나 기도를 했더니 내게 평생 먹을 것을 선물로 주시더라. 내가 옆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서, 한 생명의 구원을 위하여서 어, 기도하였더니 많은 사람들을 주께 이끌 수 있는 높은 자리에, 영향력 있는 자리에 나를 앉혀주시더라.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도를 하면요, 기도, 기도가 나의 생활이 되어 있고, 기도가 나의 무기가 되어 있고, 기도가 나의 주특기가 되어 있다. 이런 사람은요, 간증거리가 차고 넘쳐요. 어? 이 이기는 습관이라는 이 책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모세처럼 기도하고 여호수아처럼 실행해라. 그래서 나중에 책도 나왔더라고. 모세처럼 기도하고 여호수아처럼 기, 기, 실행해라. 이런 책도 나왔더라고요. 같은 분이 쓴 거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에 보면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그래요. 그런 이런 전쟁통에, 아말렉이 쳐들어오던 전쟁통에 지금 무방비 아닙니까? 이런 전쟁통에 믿음으로 기도하겠다, 전혀 훈련 안 돼 있는 여호수아를 내보내는 모세나, 자기는 기도하러 가겠다는 그 모세나, 그 말을 듣고 또 순종해서 싸우러 나가는 여호수아나 다 믿음의 행동들이었어요. 모세가 기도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졌잖아요. 그죠? 모세는 알았어요. 왜 나에게 이런 기도의 응답을 주셨는가? 왜 나에게 이런 기도를 체험하게 해주셨는가? 앞으로 사십 년 가야 되거든. 응? 기도 없이는 갈 수가 없거든요. 기도의 힘 없이 어떻게 내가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겠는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인생을 말이에요. 응? 이 고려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우리 대학생 여러분, 응? 여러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내가 하고 있는 이 공부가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기도 없이 하시겠다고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가면 어떻게 하려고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우면 어떻게 하려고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맛을 보시기 바래요. 응? 모세가 이렇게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근거가 있어요. 근거, 근거. 응? 그 근거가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와 맺으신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힘있고 자신있게 기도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 조금 기도하다가 어, 이거 듣지도 않으시는 것 같고 나 혼자 악 쓰는 것 같기도 하고 떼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뭔가 이상할 때가 있을 겁니다. 기도를 힘있게 하고 싶은데 이게 힘없이 그냥 조금 몇 마디 하다가 할 말이 없을 때가 있을 겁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나와 맺으신 그 언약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힘이 없는 거야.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서 내게 해주신 그 말씀 가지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더 쉽게 해볼까요? 이번 주 선포된 그 말씀을 잘 정리하셔가지고 그 말씀 가지고 한번 기도해 보시라고요. 힘이 달라요. 힘이 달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들으신다고. 한, 한마디도 빠지지 않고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기뻐하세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기뻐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아, 모세한테 약속하셨죠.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응? 하나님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막 주시옵소서 세게 발음하고 세게 기도한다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하셨고 그 성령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두렵고 힘들 때, 낙담되고 방향을 잃은 것 같을 때에 하나님 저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나와 함께 영원히 있을 거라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신 줄 내가 믿습니다. 그 말씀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주께서 길을 인도하시면 내가 순종하고 따라가겠나이다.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세요. 내 속에서 힘이 나나 안 나나, 내 마음속을 덮고 있었던 시커먼 흑암 덩어리가 없어지나 안 없어지나, 나를 막 흐리멍텅하게 만들고 이거는 잠을 잤는지 안 잤는지 막 무기력하게 만들고 머리 아프게 만들고 뿌옇게 만드는 이런 나를 누르고 있는 악한 영들이 나한테 계속 붙어 있을 수나 있나 없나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믿음을 가지고 말씀 딱 붙잡고 예수 이름을 기도하면요, 딱 기도하는 순간 꺾여서 물러가게 돼 있는 거예요. 응? 다윗이 기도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다윗이 기도하는 거예요. 응? 다윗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진심으로 전심으로 기도할 마음이 생깁니다. 이번 주간에 저 여러분에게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기는 습관화하는, 이기는 습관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는 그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 순종이 뭐죠? 하나님, 아까 말씀을 다 붙잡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에? 그러면은 이제 말씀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말씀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그게 내 스타일에 맞던 안 맞던, 내 계획과 내 일정에 맞던 안 맞던, 내 생각과 내 아이디어와 내 상식에 맞던 안 맞던. 아니, 자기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되 죄인들을 위하여서 죽이는 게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얘기냐 말이에요. 계산이 맞는 얘기냐고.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아들 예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모든 전 인류에게 살 길이 열린 것 아니겠어요? 말씀대로 실천할 때 드디어 전쟁 승리의 비결이 우리한테 체험이 되는 거예요. 이야, 나는 순종한 것 뿐인데 이겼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따라갔을 뿐인데 박사학위가 끝나버렸네. 취업이 됐네. 어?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네. 나 때문에 사람들이 행복하고 즐겁고 어? 기분이 좋다네. 그래, 내가 세상의 빛이 되었구나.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한숨만 쉬고 세상의 짐이 되고 온 우리 집안에 그냥 근심거리였었던 내가 말이에요. 어? 나 때문에 사람들이 살맛이 난다는 거야. 이제 어떻게 했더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더니, 아니, 생각을 해보라고요. 여태까지 내 마음대로 살았잖아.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고 단 한 사람이라도 행복하게 해본 적이 있느냐고. 저는 없었어요. 저는 제 생각대로, 저의 수준대로, 제 방법대로 막 열심히 살아왔었거든. 근데 돌아보니까 저로 인하여서 행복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진심으로 고맙다 이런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 그런데요, 바보 같고 미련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서 터벅터벅 따라갔을 뿐인데, 그 저 같은 이기적인 인간, 기회주의적인 인간에게는 전혀 맞지 않는 거였어요. 스타일적으로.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 나의 살 길인 줄 알고 그렇게 따라갔더니요, 저로 인하여서 살아나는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생기더라, 이런 거예요. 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집을 떠나라. 옛날에 너 하던 그, 그 삶의 양식에서 떠나라고. 너 그렇게 살지 말어. 앞으로는 이렇게 살아. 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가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네가 가는 곳곳마다 다 복받게 돼 있어. 너를 만나는 사람들은 싹 다 복받는 거야. 라는 말씀이에요. 그 출발은 어디예요? 가는 거예요. 예? 이전의 삶에서 떠나는 거라고요. 이전에 있었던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처지와 이런 것을 싹 다 떠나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큰 응답의 시작인 줄 믿으시기 바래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다? 죽은 거다. 응? 행함도 없는데 그걸 보고 믿음이라고 하진 않아요. 믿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 내가 이렇게 하니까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응? 오늘 낮에 우리 은석 형제하고 어? 코트십, 언약적 코트십 했죠. 어, 목사님 저는 지금 어, 그 교제하는 자매가 없어서 이러더라고요. 없어서 없어서 하나님께서 서운하시겠다. 너를 위하여서 영세전서부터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고 순결한 자매를 어딘가에다 딱 예비해 놓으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완벽한 때에 딱 주려고 했는데 어디 분명히 존재하고 있거든. 자기 눈에 안 보여서 없다고 저 말을 하는 거야. 어? 응? 없다고 그러면 준비 안 할 건가? 하나님은 분명히 있으신데 어? 준비될 때까지 안 보여주실걸? 그러니까 말이에요. 있음을 알고 믿으면요, 내가 준비하게 돼 있어요. 어? 디모데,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응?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잖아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네 상황이 좋든지 말든지, 네 믿음이 크든지 말든지, 응? 내가 믿은 예수님을 믿은지 뭐 하루가 됐든지 십 년이 됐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전도선교에 힘써라, 이 말씀 아니겠어요? 어우, 저는 믿음이 약해서. <laughs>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네가 하냐 내가 하지. 너는 말씀에 순종하여 입만 열어라요. 입만 열어라. 어, 그런 말, 이 말씀에 순종할 마음을 가지고 입만 열어라. 나머지는 내가 다 할게. 복잡하고 신비스러운 거는 다 나한테 있으니까 내가 할게. 너는 입만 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응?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시면 어떻게 됐는데? 들어보세요. 스바냐서 삼 장 이십 절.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아멘. 자기 자녀가 어디 바깥에 나가지고 명성과 칭찬 얻고 사람들이 다 훌륭하다 칭송, 칭송하고 그러기를 원하지. 응? 사람들의 근심거리가 되기를 원합니까? 찌질하고 못 살고 그냥 멍청하고 이, 어? 루저가 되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겠습니까? 전혀 아니에요. 우리 예빈이가 예담학교, 저 예담학교 강릉에 갔잖아요. 어? 근데 아이고 만나는 선생님들마다 예빈이 칭찬을 그렇게 하시더라고. 이렇게 자랑하면 팔불출인데 그지? 어? 예화를 드는 거야, 예화를. 어? 막 칭찬을 하시고, 이야, 정말 자발적으로 순종하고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어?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막 반주도 하겠다고 막 앞장서고 반장도 하고 헌신하고 그냥 이야, 예빈이 때문에 저희가 너무 행복하면 너무 좋아요. 진짜 최고예요. 이런 찬사를 선생님들한테 자꾸 들었어요, 제가. 어? 제가 기분이 아 이상하고 나쁠까? 에? 아이 뭐야 야, 그럴까? 아니지. 그렇지. 이러, 이러지 못하지. 이제 꾹 참지 이렇게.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참지만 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어? 예담학교에 간식을 보내 안 보내? 보냈잖아. 그래서 <laughs> 어? 그냥 잘해가지고 보냈잖아. 예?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어? 그 순종이 그렇게 안 되라. 그렇게 순종이. 어? 아이큐 이백도 안 되면서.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기도, 순종의 공통점, 응? 예배, 어? 기도, 순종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그 공통점이 뭐예요? 동사라는 거예요. 동사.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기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순종, 하나님 내 몸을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시키는 거예요. 딱 맞추는 거예요. 맞추는 거. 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배 드리고 기도 드리고 순종할 때 우리는 이기는 습관을 가진 그런 본능적 승리자의 삶을 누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래 설계하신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승리자의 정체성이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